자, 등 뒤 손 바꾸기. 자, 등 뒤 손 바꾸기는 자, 요렇게 틀어서 여자가 지나가면 자, 가운데 들어와주는. 자, 이 손을 역시 남성이 이렇게 손을 바꿔서 이렇게 돌리는 기술이 안세진의 등 뒤로 손 바꾸기 10개가 되겠습니다. 1번부터 10번까지 다 DVD가 안에 한 장에 들어가 있어요. 한 장에. 그래서 사서 보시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자, 여기서 여자가 지나가면 가서 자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손을 가면서 이렇게 바꿔 잡아요. 그래가지고 돌려서 사람이 많으면 같이 쳐서 돌려서 자, 등 뒤에서 손 바꿔 자리가 되겠습니다. 자, 만약에 요 손이 떨어졌어요. 요 상태에서 바로 들어가고 싶다. 그럴 때는 여성이 지나가면 바로 들어옵니다. 앞으로. 그래서 여기서 가면서 이렇게 가면서 틀어줍니다. 자, DVD로 꼭 한 장 정도는 사서 보셔야 그 사교춤이 됩니다. 그래서 등으로 손 바퀴 잡기는 여기서 여성이 다섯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그래서 이 손을 잡아가지고 그대로 돌려서 잡아서 이렇게 돌리는 기술이, 만약 이런 걸 서비스죠. 이렇게 끝났다. 그럴 때는 남성이 등 뒤로 들어가서 오른 여성을 이렇게 바로카시로 또 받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주면 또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또 등 뒤로 바꿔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다시 또 이렇게 해서 등 뒤에 손 바꿔 잡는 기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1번부터 10번까지 등 뒤로 손 바꿔 잡는 기술이 다 끝났고, 아쉬우니까 두 개만 더 DVD에 서비스로 담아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